아, 이거 진짜 맛있겠다. 어머, 어머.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.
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 그냥 말도 하기 싫어서 안.
저 저녁에 모임 있어서 어, 애들 먹을 거 만들어 놓고 모임 갈 거예요. 남편이 이거 사갖고 왔거든요, 치킨. 이거랑 이거 양념치킨 만들어 줄 거예요. 지금 남편이 망고 목욕시켰거든요. 그래서 좀 추울 것 같아서 이것 좀 틀어주려고요, 히터. 아이고. 이거 틀으면 망고 요 앞에서 누워있고. 그치, 망고야? 뭔가 퐁실퐁실해졌죠? 목욕, 목욕해서. 망고야, 이거 엄마가 아까 딸기 준 거 먹어. 어, 그치? 딸기 준 거 잊어버렸어? 먹어.
팀이 뭐야?
화원 왔어요. 오늘 모임 있어서 지금 여기서 밥 먹으려고요. 어, 안 상관없어요, 언니.
얘 부어 찍 찍어야 돼, 붓는 거.
아니, 괜찮아.
이거 빨리 하고
너무 맛있겠죠? 깐풍새우래요. 웬일이야.
양파하고 크림새우.
어, 이거 진짜 맛있겠다. 새우 완전 커.
동영상 찍은 거예요?
어, 걱정하지 마. 너네 얼굴 안 나와.
말 들어가죠.
어?
마금주 바보. <laughs> 말 들어가죠.
말 들어가. 조용히 하고 있어?
아, 진짜 삼 등분 했어, 언니? 아, 가위가 또 있구나.
양파.
왜 그러고 사는 거야?
이리 봐. 어메, 어메, 어메. 갑자기 재롱 부리는 거야? 어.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그러니.
내가 오늘의 이 이쁜 모습을 간직해 줄게요.
금주 또 언니 우리 목만 찍었을 거야. 제 유튜브에 올리려고.
아, 요렇게?
어, 목까지 잘랐을 거지.
어, 아니, 뭐야, 그건 또.
오.
진짜?
오.
포장을 못해서. 멀티방이다.
언니 저런 거 어디서 사요?
한국?
누구?
일 년치 내 선물도 미리 사온 거 아니야?
응. 언니 줘 빨리.
Good morning.
지금은 일요일 아침이고요. 이제 아침에 지금 한 열 시 정도 됐어요. 이제 일어나서 애들 breakfast 해줄 거예요. 이거는 어, 아는 지인분이 주신 거예요. 근데 이름이랑 어느 나라 빵인지 까먹었는데 안에 피자처럼 들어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거 데펴서 애들 줄 거예요. 이게 두 개 다 다른 맛이에요. 그래서 애들 반씩 해가지고 두 개 다 먹을 수 있게 잘라줄 거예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그래서 이거 한번 사러 그 지인분 같이 지인분 일하는 곳에 한번 갈 거예요. 가서 좀 많이 사서 좀 쟁겨두고 싶어요. 애들 먹고 싶을 때마다 해주게요. 이거랑 사과 잘라서 줄 거예요. 나 이거 어제 산 건데 애들 다 먹었네. 얘들아 가져가라. 이거 아이리 거, 더 먹고 싶은 말이. 저는 이거 피자 번 데펴 먹을 거예요. 맛있지? 그거 엄마가 더 사다 줄게. 그거 어느 university에서 팔거든? 그치? 커피도 내릴 거예요. 커피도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거 빨리 다 먹어 치워야 돼요. 그래야 또 새 거를 먹죠. 헤이즐넛도 좀 섞어줘서 맛있게 먹을 거예요.
맛있어요. <clears throat> 포크로 먹어야겠다. 저희 딸이 먹고 남은 거 이것도 먹을 거예요. 음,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진짜 애들 간식으로 아니면 밥 대용으로 너무 딱 좋아요. 너무 맛있어. 다음에 갈 때는 이름이랑 어느 나라 빵인지도 알아올 거예요. 제가 지금 이틀 전부터 사골 끓이고 있거든요. 지금 한 통 완성되고 지금 두 번째 끓이는 거예요. 지금 이건 세 번째 물 붓는 거예요. 이따 저녁에는 이거 엘에이 갈비 할 거거든요. 아직 점심시간도 안, 점심도 안 먹었는데 미리 저녁 갈비 재놓을 거예요. 저의 레시피 책이에요. 저는 모든 양념 이런 거를 이렇게 다 제 <laughs> 레시피 책에 적어서 이거 보고 해요. 절대 외우지 못하거든요. 이제 재워놨다가 이따 저녁에 먹을 거예요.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요. 근데 이월 초부터 눈이 온대요. 그래서 좀 걱정이에요. 눈이 안 왔으면 좋겠는데. 일단 오늘도 닭을 좀 확인해 보러 왔어요. 안녕, 얘들아. 어디 보자. 그, 잠깐 들어가서 알 있나 좀. 매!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이것도 망고가 물어뜯어. 일단 안에 들어가서 알이 좀 있나 확인해 볼게요. 어머! 아, 이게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는 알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이렇게 안에 들어와야지 <laughs> 알이 있어. 이게 하, 한 마리당 한 개씩 낳는데요. 그러니까 뭐 지금 알 네 마리, 그러니까 네 마리가 다 낳은 거예요. 아, 고생했어. 잘 먹을게. Thank you. 어, 빵, 빵도 먹어. 와. 응. 떡 불려놨어요. 오늘 점심은 애들 사골 끓인 사골 국물에다가 이거 떡 넣어서 떡국 해줄 거예요. 밥 가져가라. 잘 먹겠습니다. 주스 먼저.
저는 정말 <clears throat> 이해할 수 없는 게 있어요. 이 겨울에 저 반팔이 웬 말이에요? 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 그냥 말도 하기 싫어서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일단 미, 아들 미술 데려다주고 저는 집에 간, 갈 거예요. 사골 완성된 거는 지퍼백에 넣어서 냉동에 넣, 넣어두려고요. 저는 이렇게 냉동에 쟁겨두는 거 좋아해요. 이런 거 쟁겨놓으면 왜 이렇게 마음이 든든한지 모르겠어요. 조그만 팩, 이 한 봉에 조그만 거 두 개씩 넣어놨어요. 이거 이제 냉동에 보관합니다.